이번에 제가 논문을 3개 준비했는데 그 내용 모두 자연 흡수에 대한 내용이니까 하나씩 보도록 하시겠습니다. 이게 1985년도에 작성된 논문입니다. 보면은 제목은 Spontaneous Regression of Herniation, 그러니까 디스크 자체가 자동적으로 이제 사라지는 그런 거에 대한 내용입니다. 옛날 논문이어서 흑백으로 되어 있고요. 그 당시 사례들을 보시면은 이게 MRI가 아니어서 좀 분간 힘들 수 있는데 요게 하얀색 된 게 디스크입니다. CT로 찍은 거죠. 이 CT가 C 타입, 여기서 이 디스크가 사라지는 경우, 기간은 여기 보면 3 years, 3년이 걸렸습니다. 3년. 그래서 디스크 흡수되는데 꽤 오랜 시간 동안 이제 걸려서 촬영을 해서 확인하였고요. 여기도 5, 6번의 왼쪽 디스크인데 이게 사라졌는데 B 타입 보면은 15 months, 15개월 정도 걸린 이후에 디스크가 흡수되었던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4, 5번 디스크도 첫 번째 A에서는 이게 나와 있는데 C에서는 사라졌죠. 이게 5개월 정도 걸렸고요. 그리고 마지막 피규어도 보면 4, 5번에 디스크가 있었는데 이건 좀 빨리 없어졌습니다. 3개월하고 절반 정도의 기간 이후에 증상도 사라지고 사진도 좋아졌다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결론 내용을 보시면은 디스크 흡수의 이론적 배경들, 그래서 디스크가 터지게 되면은 탈수작용을 통해서 디스크가 줄어들게 되고, 그리고 이 터진 공간 자체로 디스크가 흡수될 수 있다고 보게 됩니다. 그리고 뭐 이 내용이 계속 반복될 건데, 수핵에서 멀리 그러니까 모체 디스크에서 많이 탈출된 디스크로 인해서 조각들이 떨어져 나가서 흡수가 될 수 있다. 이 세 가지 이론이 배경이 되고요. 이 저자들은 그 당시 85년도에서 좀 유행했던 그 시술 방법인데, chymopapain 치료 이후에 디스크 퇴행이 좀 많이 진행됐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치료 한번 보겠습니다. 디스크가 터졌어요. 터지고 나서 내가 흡수를 하기 위해서 어떤 노력을 해야 되는지, 과거의 노력 보시면 아까 논문을 요약하자면은 일단 터진 디스크를 CT를 통해서 확인하고요. 그 흡수를 위해서 약물 치료와 물리치료를 시행하고, 좀 더 빠른 흡수를 위해서는 아까 chymopapain 치료를 시행했습니다. 그 당시엔 MRI 없어서 CT를 촬영했죠. 그래서 이런 질문도 많이 하시는데, 원장님 허리 디스크 확인하면 반드시 MRI 촬영을 해야 되나요? 근데 CT는 여기 내용도 보시다시피 이제 대부분 뼈를 보는 검사고, 뼈의 골절, 분리증, 그리고 뭐 후종인대골화증, 석회화 병변을 잘 볼 수 있는 그런 검사 방법이고, 신경과 디스크의 퇴행 여부를 보려면 MR 검사를 해야 정확하게 진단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검사 볼 수 있는 그게 다르기 때문에 요새는 정확한 진단을 제대로 받으시려면 MRI 검사를 하시는 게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까 chymopapain 말씀드렸는데 디스크 치료 주사 합병증, 이게 1990년도에 등록된 기사입니다. 그러니까 논문이 아까 85년도에 작성됐는데 그 5년 뒤에 이 합병증들이 이제 발병되기 시작했죠. 그래서 디스크를 치료하기 위한 요법으로 쓰여있는 chymopapain 주사법이 동물 실험 결과 합병증을 일으키고, 이게 디스크는 흡수를 하는데 여기 보시면은 신경 조직을 이제 침범해서 이제 부작용이 일으킬 가능성이 높다 해서 현재는 전혀 시행되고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과거에는 이런 치료법이 시행되었었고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진단 얘기 이제 간단히 잠깐 말씀드릴 수 있는데, 엑스레이, CT, MR 이거 보시면은 이게 기본 엑스레이고요. CT 보시면 약간 하얀색으로 보면 이게 디스크가 보이는 건데, 디스크 CT 보면은 이제 쉽게 설명드리면은 우리가 손금을 보고 싶어요. 손금 보고 싶은데 이거 자체를 직접 뚫어져 보는 건 MRI면은 CT는 요 그림자를 보는 겁니다. 손금의 그림자. 그래서 손바닥의 그림자가 좀 더 커 보이겠죠. 그래서 이 CT로 디스크를 진단하기에는 조금 과장되게 보일 수 있으니까 병을 좀 키워서 진단할 수 있는 단점이 있고요. 같은 사진인데 MR 찍게 되면 디스크가 그렇게 많이 심하지 않은 퇴행성 여부만 볼 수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그리고 요게 이제 myelogram인데 중간에 이제 디스크가 심하게 나오거나 협착이 심하게 되면 이 검정색으로 길이 끊겨지게 보이는 게 이제 myelogram이고, myelo MRI를 통해서 신경 쪽을 어느 부분에 좀 심하게 눌려있는지 확인할 수 있는 그런 검사입니다. 여기 실제 디스크 터진 거 염색해서 파란색 된 거는 우리가 indigo carmine이라는 염색약을 통해서 이렇게 염색해서 제거했을 때 이렇게 보이는 색깔입니다. 85년도 논문에 이어서 2009년도와 13년도 논문을 차례대로 좀 보겠습니다. 제목 역시 이제 허리 디스크의 자발적 퇴행 이런 제목의 케이스 리포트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A, B 보시면 디스크가 4번, 5번에 요게 디스크입니다. 터져 있죠. 왼쪽으로 이렇게 디스크 터져 신경을 누르고 있는데 그 디스크가 갑자기 사라졌습니다. 없죠. 대신 디스크 간극은 좀 좁아지고 횡단면에서 디스크가 없어졌습니다. 이렇게 완전히 제거된 디스크를 이제 볼 수 있고요. 수술하지 않고 이렇게 흡수된 겁니다. 그리고 여기서도 보면 디스크가 이렇게 튀어나왔고 이게 왼쪽으로 이렇게 디스크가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5, 6번 MR 보시면은 그 터진 디스크가 수술하지 않았는데 사라졌죠. 이런 식의 자발적 퇴행이 된 디스크입니다. 그러면 이 디스크 자체가 어떻게 이렇게 자발적으로 사라지게 되느냐? 아까 말씀드렸듯이 디스크 자체가 튀어나오게 되면은 우리 몸에서는 이를 면역체계에서 이물질로 인식합니다. 원래 우리 몸에 있지 않아야 될 물질로 인식하기 때문에 염증 반응이 생기면서 환자분이 통증을 호소하게 되죠. 하지만 이 염증 반응 생긴 기간 동안 신생혈관의 효소작용 그리고 대식세포의 식균작용 등이 통해서 이 터진 디스크 자체가 사라지게 가라앉게 되는 거죠. 물론 그 기간 자체가 정확하게 걸리진 않지만 시간에 따라 이렇게 좀 장시간이 걸릴 수도 있고 짧은 시간이 걸릴 수 있지만 디스크 자체가 흡수가 될 수 있다는 그런 말입니다.
그래서 그럼 기간 자체, 그러니까 디스크가 사라지는 기간은 이 저자들은 2달 정도 걸릴 수 있고, 뭐 다른 연구에서는 6개월에서 1년, 근데 이게 정확하게 얘기하기는 조금 애매한 그런 기간입니다. 그래서 보통 저는 1년 안쪽으로 흡수가 된다고 얘기를 드리는데요. 그래서 이 저자들은 또 다른 연구를 했던 뭐냐면은 1년째 수술을 받을 케이스는 한 4분의 1 정도 됐고, 다른 저자들은 3개월째 한 15% 정도는 수술을 결국은 받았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서, 뭐 달리 표현하자면 한 7, 80%는 수술을 받지 않고 나을 수 있다는 이런 얘기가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단 수술의 적응증, 이게 심각한 신경결손, 그러니까 뭐 발목이 잘 안 움직여진다든지 다리가 잘 안 들어진다든지 그런 결손이 있으면서 6주간의 치료에도 반응이 없고 우리가 대소변장애 있는 경우는 수술의 적응증이 되겠습니다. 다음 페이퍼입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터진 디스크의 자발적인 퇴행, 이게 2013년도 발행된 논문입니다. 그래서 여기 3, 4번에 이게 아래쪽으로 터진 디스크가 오른쪽 중심이 약간 오른쪽에 있었는데 3개월째 여기 보면 디스크가 없어졌죠. 그래서 터진 디스크가 3개월째 사라진 그런 소견을 볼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이거는 1, 2번 쪽에 디스크가 오른쪽으로 해가지고 터져서 이렇게 올라갔습니다. 근데 이제 요거도 3개월째 디스크가 사라지고 신경이 다 풀어진 소견 보이시고요. 이거는 4, 5번 디스크가 아래쪽으로 흘러내렸죠. 이게 오른쪽으로 터진 디스크인데 9개월째 터진 디스크가 다 사라졌습니다. 그러니까 이 저자들도 3개월에서 9개월 사이에 이런 디스크가 사라지는 것을 이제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추간판, 이 저자들이 얘기한 거는 추간판 후륜에 이제 인대를 뚫고 나갔느냐 아니면 그대로 있느냐에 따라서 차이가 나는데, 흡수를 예측할 수 있는 인자를 얘기하는 거죠. 후륜을 뚫고 나간 디스크 자체가 오히려 흡수가 잘 된다. 그래서 디스크 흡수는 특히 뚫고 나서 아래쪽이나 위쪽으로 디스크가 흘러내려가게 되면은 더 잘 흡수될 수 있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터진 디스크, 이 디스크 주위에 신생혈관들이 디스크를 흡수를 할 수 있고, 특히나 아래로 흘러낸 디스크 주위로 아까 보여드린 대식세포들이 존재하면서 이거 디스크를 이제 갉아먹게 되는 거죠. 그래서 대식세포와 TNF-알파라는 그런 물질 자체가 신생혈관 디스크 탈수에 영향을 미친다고 결론 짓고 있습니다. 결국은 디스크가 터지면은 터져서 흘러내려오게 되면 오히려 흡수가 잘 될 수 있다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죠. 터진 모양, 일단 디스크 타입 한번 보겠습니다. 아까도 잠깐 말씀드렸는데 빨간색이 중심으로 탈출된 디스크고요. 초록색이 약간 편측으로 기울어진 거고, 이 하늘색이 이게 추간공 쪽에 있는 디스크고, 이 노란색이 아예 바깥쪽 추간공 후외측 디스크입니다. 이게 타입별로 눌리는 식은 다르고, 중심 디스크는 대부분 수술한 경우가 없고요. 이런 디스크도 별 수술한 경우가 없는데, 이 추간공과 후외측 디스크는 통증 공간이 좀 좁기 때문에 수술로 가야 되는 경우도 좀 흔히 있긴 합니다. 그래서 MR 적용해보면 이게 중심 디스크, 이런 경우는 보통 경증의 디스크라고 볼 수 있죠. 그리고 paracentral, 약간 편측으로 기울어져 디스크가 있는 거고요. 이게 왼쪽에 신경 추간공 쪽으로 디스크가 탈출된 거, 오른쪽에 나가는 신경은 괜찮은데 왼쪽으로 이렇게 디스크가 탈출된 거고, 우측으로 여기 보시면은 여기는 신경이 이렇게 있는데 여기는 신경이 눌려 있죠. 이게 나가는 오른쪽 후외측으로 디스크가 탈출돼서 신경을 꽉 막고 있는 소견을 이제 보이시는 것 같습니다. 이런 디스크 타입을 말씀드렸고요. 디스크 regression에서 이 터진 디스크 자체가 이렇게 완전히 그 후륜을 터지지 않고 쌓여 있으면 디스크 흡수가 잘 안 됩니다. 이런 타입이 가장 흡수가 잘 안 되고 3등이고요. 두 번째는 위아래로 터졌는데 이게 그 아까 있는 인대, PLL이라는 인대를 이제 터트리지 않고 디스크가 올라가게 되면은 쌓여있기 때문에 흡수가 잘 안 됩니다. 왜냐하면 그 대식세포들이 공격을 못 하니까요. 그래서 이 타입보다는 이렇게 아예 터져서 공간을 열어버리게 되면 오히려 흡수가 잘 될 수 있는 그런 경향이 되는 거죠. 요게 두 번째고요. 1등은 아까 말씀드렸지만 디스크가 터져서 흘러내려온 경우, 위쪽이든 아래쪽이든 우리 migration 디스크라는데 이렇게 터져서 내려가거나 위로 올라가게 되면 대식세포와 TNF-알파가 이거를 흡수해서 먹으려 하기 때문에 보존 디스크 사라질 수 있는 기간을 훨씬 단축하거나 기대해 볼 수 있다라고 얘기해 볼 수 있게 됩니다.